이거 뭐야 이거? 아니 뭔 버그야 이거. 카스야 고쳐라. 이게 뭐냐? 그렇네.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진 않은데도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이거. 신기하네. 손목이 뒤틀리는데? 이건 또 이 부자연스러운 이거 뭐야 이거.
What the hell?
카스야.
Shut up and take my money.
카스 스킨을 좀 더 재밌게 얻고 싶으신가요?
Yes.
그렇다면 Farmskins에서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케이스를 열어보세요. Farmskins는 9년 이상 운영된 신뢰도 높은 인기 케이스 오프닝 플랫폼이며 다양한 케이스를 열어볼 수 있으며 케이스 배틀과 업그레이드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무료 보상, 11 보너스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으며 여기서 획득한 스킨들은 보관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결제 수단은 물론 안 쓰는 스킨을 잔액으로 바꾸는 기능도 있어서 훨씬 편리합니다. promo code에 가서 에메랄도그를 입력하시면 신규 회원에게 1달러와 10% 충전 혜택이 있으니 영상 하단을 확인해주세요. 이 플랫폼은 만 18세 이상만 이용 가능하며 단순한 재미로 책임감 있게 이용해주세요. 이 영상은 Farmskins의 스폰서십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
자, 들어왔고요. 여기 밤 버전 나와있네. 프레임 이렇게 좋아졌어. 프레임 개 좋았는데? 버그 고쳤다는 진짜네. 그렇네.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진 않은데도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. 이거. 신기하네. 여기 빗방울 떨어지고 프레임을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이런 선택을. 고대 맵 보면은 경쟁 맵은 이거 낮 버전으로밖에 없고 캐주얼이나 데스매치 이런 데만 밤 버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와, 이거 내 칼 왜 이래. 칼 기본으로 됐어. 오, 분위기 있는데? 미드. 약간 바뀌었네. 이런 빛은 뭐야? <laughs> 추가했구나. 이런 걸. 너무 어둡지 말라고. 비 내린다고? 비가 어디서 내려? 이거 이렇게 물웅덩이 있는 건 알겠는데 비가 내리는 효과는 딱히 안 느껴지는데? 비가 내리나 지금? 지금 팔이랑 무기에 지금 비 맞는 효과는 보이는데 직접적으로 뭔가 비가 내리거나 이런 건 안 보이네. 와, 근데 감성 있다. 요즘 일 너무 잘해. 어? 핵만 좀 고쳤으면 얼마나 좋아. 그쵸? 비는 안 오는데 그게 아마 비가 오는 거 자체가 프레임 좀 많이 먹어가지고 비는 안 오는 대신에 약간 지금 보면은 물 떨어지는 게 약간 보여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한국 날씨죠? 개습한 거 그런 느낌. 사이트 보면은 가장자리에 하나씩 조명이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막 존버하는데 안 보이고 그런 거를 좀 방지한 것 같아요. 뮤직키트 뭐가 나온 거야? 이거 나온 거예요? 이거예요? 뭐야? 이렇게 이거 다 나온 거야? 이거 다 신작이에요? 이거 다 신작이야 이거? 뮤직키트가 가격이 많이 싸진 거구나. 이게 뭐야 이거? 그거랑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거죠. 한정판? 네, 솔직히 무색 패턴 있다 해도 이거 별로 아니에요. <laughs> 저는 별로거든요. 이게 그렇게 막 인기 있는 스킨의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, 파란색 좋아하면은 그러겠는데 이거 25면은 저거 어떻게 됐든 간에 가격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건데 이걸 굳이 돈 주고 사지는 않을 것 같아. 별로 이뻐 보이진 않은데.